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청와대 청원 게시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자, 어제 시작된 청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45만 명이 다 됐습니다. 자, 청와대의 박원순 씨 장례를 5일장 서울특별시장으로 하는 것 반대합니다. 이런 제목의 청원이 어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니까 44만 9,023명, 곧 45만 명을 돌파합니다. 어제 이 청원이 왔으니까 이제 이틀째인데 거의 폭발적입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거의 빛의 속도로 가파르게 이 클릭수가 올라가는 것은 정말 충격입니다. 문재인 청와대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만큼 지금 국민들은 박원순 서울시장의 이 서울특별시장 5일장을 지켜보는 마음이 편치 않다는 겁니다. 저도 많은 청원을 봤지만 이렇게 빠른 속도로 청원이 올라가는 것 45만 명, 어우, 충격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원순 시장 유족들과 민주당, 청와대 예정대로 박원순 서울시장의 장례식을 거행할 모양입니다. 서울광장의 고 박 시장을 기리는 분향소를 5일장 마지막 날인 13일 밤까지 설치하겠다고 밝혔고, 더불어민주당은 이해찬 대표를 공동장례위원장으로 맡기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거 뭐 선거에 이기다 보니까 국민들 아우 웃기지 마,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이런 것 같습니다. 거의 지금 박원순을 성웅화시키는 것 같습니다. 신격화, 영웅화, 미화 이런 단어들이 떠오릅니다. 자, 지금 박원순 시장, 고 박원순 시장이 왜 극단적 선택을 했는지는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아, 그것 때문이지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전날 서울시에서 근무했던 박원순 시장의 전 여비서가 박 시장을 고소했습니다. 성추행 및 성폭력 처벌법 등의 혐의로 박 시장을 고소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박 시장은 이것을 보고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대책회의를 가졌다는 한겨레 문화일보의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 그리고 박원순 시장 측은 이 서울특별시장 5일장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이 지금 청와대 안방, 앞마당, 청와대 게시판에서 폭발하고 있는 겁니다. 45만 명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청와대 국민청원에 성추행 의혹으로 자살에 이른 유력 정치인의 화려한 5일장을 언론에서 국민이 지켜봐야 하나요? 대체 국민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건지요? 조용히 가족장으로 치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글입니다. 자, 이거 뭐 거의 30분에 10,000명씩 늘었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44만, 지금 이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그 얼마 동안 얼마나 늘었는지 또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44만 9,686명. 이거면 뭐 조금만 있으면 제가 방송 끝날 때쯤 되면 45만 명을 돌파하겠습니다. 이런 엄청난 국민들의 반발을 지금 저들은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도 박원순 시장 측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박홍근 민주당 의원, 박원순 계로 알려지고 있는 박홍근 의원은 서울대병원 장례식장 입구에서 브리핑을 통해 고인의 장례식은 예정대로 5일장으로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해찬 민주당 대표, 백낙청 서울대 명예교수, 서정협 서울시장 대행 3명이 공동장례위원장을 맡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서울특별시장 5일장이 집권여당 문재인 정권의 공식 입장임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자, 박홍근 의원은 이어서 고인의 죽음을 둘러싼 일방 주장과 의혹들을 자제해달라, 박 시장의 여비서 성추행 의혹 등이 피해자의 일방 주장이라는 시각도 드러냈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대변인은 뭐 전혀 다른 얘기도 있다, 이렇게 뭐 다른 각본을 쓰는 건지, 아무튼 이 사람들이 얼마나 국민들 우습게 보는지는 알 것 같습니다. 그러니 지금 청와대의 이런 폭발적인 이 청원 동의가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 분위기가 이렇게 급반전하자 이 사태 상황 파악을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미래통합당 의원들입니다. 자, 그래도 어젯밤 하태경 의원이 가장 먼저 이 문제를 정식으로 제기했습니다. 자, 하태경 의원은 이 법적으로 한번 따져봤습니다. 서울특별시 주관의 장례는 그 자체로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다. 그러면서 이 서울특별시장의 법적 근거로 든 정부 의전 편람을 인용했습니다. 행정자치부 장관 등 관계기관과 협의, 서울시의 요청, 대통령의 허가 이런 게 필요한데 절차를 제대로 지켰는지 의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의 허가가 필요하다는 건데, 그럼 문재인 대통령은 이것을 허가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전례가 없습니다. 5일장 전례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 해외에 있는 유족 때문이라는데 박주신 아니겠습니까? 박원순 시장의 아들 박주신 때문에 이렇게 5일장을 했다는 건지, 또 뭐 사망한 지 바로 0시 1분에 발견돼서 시간이 촉박했다 뭐 이런 변명을 하고 있지만 과연 국민들이 이것을 수긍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하태경 의원은 슬픔과 진실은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 서울특별시장에 반대했습니다. 이것은 그 자체로 피해자에 대한 이체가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 뒤 오늘은 서병수 의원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부산시장을 지낸 서병수 의원은 부산시장과 서울시장으로서 맺었던 인연이 있다. 고인의 명복을 빈다. 이렇게 애도를 먼저 하고 난 뒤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으로 잘못이 뉘우쳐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박원순 시장 아닌가. 박원순답지 않다고 비판했습니다. 서울시장으로 5일장을 치르겠다는 방침은 박 시장의 서울시정답지 않은 처사다. 교회의 구역 예배나 밥 한 끼 먹는 모임조차 기어코 막겠다면서 정작 시청 앞에 분향소까지 마련해서 대규모 장례를 치르겠다는 발상은 고인을 욕보이는 행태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서울시 장을 치를 예비비가 남아있었다면 코로나19 대재앙을 극복하는 데 쓰는 게 진정으로 박원순 시장을 기리는 일이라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자, 안철수 전 의원도 박원순 시장의 이 5일장을 비판했습니다. 공개 비판했습니다. 자, 사실상 안철수 전 의원은 지금의 박원순을 만든 사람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문을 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5일간의 이 서울특별시장은 부당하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다 파악한 것 같습니다. 미래통합당 처음에는 입조심해라 뭐 이렇게 하다가 국민들의 열화와 같은 이 비난 여론, 지금 사실 민심 위반이 심상치 않습니다. 청와대 청원 45만 이거 그렇게 간단한 일 아닙니다. 이걸 보더니 김종인 대표 비대위원장 오늘 문상 온다고 예고했다가 돌연 오늘 안 오기로 했습니다. 이게 다 이런 목소리를 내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힘 아니겠습니까? 정말 부당한 것을 부당하게 말하는 것조차도 눈치를 봐야 하는 이런 현실이 되면 되겠습니까? 고인이 됐다고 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닥치고 있으라는 이런 협박 같은 발언을 한 최민희 전 의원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문재인 정권의 현주소입니다. 이들은 조만간 곧 국민들에게 버림을 받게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